유령궁전, 강철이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기꺼이 야광석을 잃는 것을 감수한다. 여리는 강철이 몸속에 있는 보석에 관한 비밀을 알아내고 강철이가 팔척 귀신을 없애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는 걸 원치 않아 절대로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게 만든다. 여리는 강철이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도 귀신을 없앨 방법을 반드시 찾아내겠다고 다짐한다. 귀신의 근원을 알아낸 뒤 여리는 그 원한을 풀고 삼계의 균형을 되돌릴 수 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뜻밖의 사고가 발생하고 귀신이 미쳐 날뛰며 여리를 공격해 함께 죽음을 맞이하려 한다. 여리는 심하게 다쳐 혼수 상태에 빠지고 심지어 스님조차 여리를 구할 방법이 없다. 이에 강철이는 엄청나게 대담한 결단을 내리게 되는데 그 이후의 전개는 지금 바로 공개된다. 여리는 곧바로 말했다. 좋아, 당신 말이 맞다고 치자. 하지만 팔척 귀신을 황궁으로 불러들인 건 당신이야. 당신은 그 귀신의 정체를 제대로 알고 있기는 해? 풍산은 몸을 떨며 더듬더듬 말했다. 폐하, 용서해 주십시오. 신은 그저 신령한 전사가 선제의 무관이었다가 선제에게 화형을 명받아 죽임을 당한 것밖에 모릅니다. 그 외에는 아는 바가 전혀 없습니다. 부디 폐하, 신을 믿어주십시오. 황제는 눈썹을 찌푸리며 말했다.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그 귀신이 선제께서 아끼고 신뢰한 인물이라면 선제께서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실 이유가 없다. 너는 지금 선제를 모독하고 있어. 당장 네 목숨을 베어버리겠다. 황제가 분노로 이성을 잃은 모습을 보이자 풍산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폐하, 신은 진실만을 말했습니다. 폐하께서 믿지 않으신다면 대비마마께 여쭤보십시오. 맞습니다. 대비마마께서는 이 일에 대해 아주 잘 알고 계십니다. 어쩌면 신령한 전사와 선제 사이의 원한의 이유도 알고 계실 겁니다. 황제는 그 말을 듣고 눈빛에 희망이 스쳤고 즉시 사람을 시켜 대비를 모셔오게 했다. 대비는 풍산이 붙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초조해하며 자신이 저질렀던 엄청난 죄가 드러날까 두려워 곧바로 달려왔다. 대비를 본 황제는 비웃으며 말했다. 대비, 참 좋은 타이밍에 오셨군요. 마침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당신과 풍산이 짜고 저 사악한 귀신을 불러 황궁을 어지럽히려 한 것이 사실입니까? 대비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폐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황제는 단호히 말했다. 이제 그만 시치미 떼라. 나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 황제가 분노로 미쳐가는 걸 본 여리는 재빨리 말했다. 중전마마, 이 일은 매우 중대한 일입니다. 부디 팔척 귀신과 선제의 관계를 말씀해 주십시오. 그것만이 유일하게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황궁뿐만 아니라 중전마마의 목숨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중전은 여리를 증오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냉소를 지으며 말했다. 날 협박하는 거냐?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 귀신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한다. 여리는 다시 말했다. 대비마마, 왕자를 위해 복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중전은 여리의 말을 듣고 충격을 받은 듯 말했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 여리는 중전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말했다. 맞습니다. 바로 팔척 귀신이 마마의 아드님, 왕자를 죽인 자입니다. 마마께서 자제를 위해 복수하고자 하신다면 신과 협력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중전은 눈을 부릅뜨며 말했다. 뭐라고? 너 지금 날 위협하는 거냐? 풍산, 저 여자 무당이 말하는 게 사실이냐? 풍산은 이미 황제 손아귀에 잡혀 있었기에 감히 거짓을 말하지 못하고 울먹이며 말했다. 예, 대비마마. 이 아가씨 말이 사실입니다. 바로 그 귀신이 왕자를 죽였습니다. 신은 이런 일이 일어나길 원치 않았지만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황제는 이 말을 듣고 미쳐버릴 듯한 분노에 휩싸였고 중전은 분노로 날뛰며 풍산을 죽이려고 달려들었다. 그러나 황제가 그를 막아섰다. 대비마마, 이제 진실을 아셨으니 제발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대비마마의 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같은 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해 주세요. 도대체 왜 선제께서는 그에게 그렇게 잔인하게 하신 겁니까? 중전은 흐느끼며 눈물을 쏟고 몸을 가누지 못한 채 말하기 시작했다. 선제는 죽어 마땅한 자였어요. 그는 그런 일을 당해도 싸요. 그 사람은 예전에는 아주 유능한 재상이었고 선제께서도 매우 아끼던 인물이었어요. 그 당시 이웃나라가 우리를 침략했을 때 재상이 자청해서 전장에 나가 적을 물리쳤어요. 그런데 전쟁이 끝난 후 그 재상은 돌아오지 않았고 선제는 그가 전사한 줄 알고 그의 집에 가서 유가족을 위로했어요. 하지만 그때 선제는 재상의 아내를 보고 욕망을 품게 되었고 억지로 그녀를 궁에 들여 첩으로 삼았어요. 마침 그때 재상이 집으로 돌아왔고 선제는 비밀리에 군사들을 시켜 불화살을 쏘게 해 재상과 그의 일가족을 불태워 죽였어요. 재상의 아내는 억울함을 이기지 못하고 혀를 깨물고 자결했어요. 재상이 죽은 후 선제는 미쳐버렸어요. 그게 바로 천벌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풍산을 고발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 모든 사실을 들은 황제는 큰 충격에 휩싸였다. 자신이 존경하고 숭배하던 선제가 사실은 욕망에 눈이 멀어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모두가 충격에 빠진 그때 한 줄기 싸늘한 바람이 스치고 지나갔고 풍산의 눈이 번쩍이며 빛났다. 그는 손에 묶인 쇠사슬을 힘껏 휘두르더니 순식간에 끊어졌다. 여리는 깜짝 놀라 외쳤다. 큰일 났어요. 팔척 귀신이 돌아와서 풍산에게 빙의했어요. 그 순간 풍산은 미친 듯이 웃으며 소리쳤다.
이제 너희는 모든 걸 알게 되었으니 나를 더 이상 원망하지 않겠지? 선제는 죽어야 했고 왕실도 마찬가지야. 난 아내와 자식의 영혼을 위해 모두를 죽이겠다. 다 죽어라. 귀신은 그렇게 말하며 곧바로 여리를 향해 공격해 들어갔다. 강철이는 즉시 여리를 보호하기 위해 달려들었고 귀신은 그를 번쩍 들어올렸다. 귀신의 원한은 절정에 달했고 강철이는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다. 그때 황제가 귀신 앞에 무릎을 꿇고 울부짖으며 말했다. 재상님, 아버지를 대신하여 사과드립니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걸 압니다. 제가 당신의 억울함을 풀고 가문의 영혼을 정성껏 안장해드리겠습니다. 제발 멈춰주세요. 그들을, 대비와 제 아들을 용서해주세요. 그들은 죄가 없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귀신은 황제를 바라보았다. 황제의 진심을 느낀 귀신은 손을 내렸다. 여리가 덧붙였다. 모든 걸 과거로 돌려보내세요. 당신의 가족도 당신이 이곳에 붙잡혀 있길 바라지 않을 거예요. 미움을 내려놓으세요. 제가 당신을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인도해 드릴게요. 그들은 당신을 아주 오래 기다렸어요. 귀신은 여리와 황제의 진심에 감화되었다. 그때 갑자기 중전이 검을 뽑아 풍산을 향해 달려들어 찔렀고 귀신은 분노하여 강철이를 향해 검을 휘둘렀다. 여리는 강철이를 대신해 몸으로 막았고 귀신은 그 순간 사라졌다. 여리는 생명이 위태로웠고 강철이는 울부짖으며 자신의 몸속에 있는 보석을 꺼내 여리를 살렸다. 과연 강철이는 보석을 잃고 영원히 사라지게 되는 걸까? 팔척 귀신은 사라졌고 과거의 모든 원한도 함께 끝이 난 걸까? 이후의 전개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